와이프가 외제차랑 교통사고를 냈습니다. 멀쩡하게 서 있는 남의 차를 박아놓고 왜 저한테 화가 났을까요? 짐 싣는데 왜 안 도와주고 이러고 있는 걸까요? 대체 바람 빠진 텐트 안에서 뭐 하는 걸까요? 캠핑장에서 왜 이런 걸 돌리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할로윈 시즌 캠핑장 분위기도 살펴보고 텐트 꾸미기 대회도 참가하고 공 굴리기도 하고 왔습니다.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세요. 오늘은 와이프들이 오전에 근무를 해서 아빠들끼리 딸내미들 데리고 먼저 출발할 겁니다. 이제 난로 없이는 안 될 날씨니까 등유부터 사러 왔어요.
각 잡혔다.
어?
각 잡혔어. 난 되게 찌그러졌는데?
아, 난 저기에 넣는 게 항상 정해져 있어.
도착했는데 사이트가 엄청나게 길쭉해요. 저기부터 여기까지가 다 우리 땅입니다.
보여?
와이프가 자기 없어도 잘 찍어 놓으라고 했는데 어렵네요. 와이프 올 때까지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텐트 쳐보겠습니다.
근데 꼭 마주보고 칠 필요도 없잖아.
그렇기는 해.
기역자로 쳐도 되잖아.
그렇기는 해.
아빠 큰 공 굴리기 언제 해?
이따 두 시에.
두 시, 두 시 반.
오늘은 할로윈 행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빠 나 팔찌 줘.
그러니까 그 전에 우리 빨리 텐트를 치고 아빠가 짐을 꺼내야 돼, 세하야. 놀고 있어.
텐트 빨리 쳐놓고 할로윈 장식 세팅하고 애들 점심밥도 먹이고 큰 공 굴리기도 하러 가려면 서둘러야 해요. 제가 에어를 넣는 동안 딸내미들은 꼬마 마녀로 변신을 했습니다. 역시 이 텐트는 전동 펌프로만은 짱짱하게 펴지질 않아요. 마지막엔 수동으로 마무리를 해줘야 합니다. 오늘 아침에 자고 있는데 와이프한테 사고 났다고 카톡이 왔습니다. 잠깐 핸드폰 보다가 멀쩡하게 신호대기하고 있는 차를 자기가 뒤에서 받았대요. 앞차한테 사과하고 보험 처리하고 지각은 하면 안 되니까 그대로 출근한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와이프가 삐졌습니다. 제가 박은 게 아닌데 왜 저한테 삐졌을까요? 나중에 이유를 알았습니다. 대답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였나 봐요. 댓글로 모범 답안 알려주시면 앞으로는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내부 세팅이 대충 마무리된 것 같네요. 이불은 이따가 펴기로 하고 일단 할로윈 장식부터 시작할게요. 작년에 처제가 쓰던 유령을 받아왔는데 애들이 너무 납작해요. 공기가 들어가면 통통해질 겁니다. 오늘 할로윈 텐트 꾸미기 대회를 하는 날인데 챙겨온 장식 싹 다 달면 혹시 아이스크림이라도 받게 되는 거 아닐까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동안 다이소에서 모아놨던 거 모조리 세팅해 볼게요.
다 합치면 삼만 원 조금 안 될 것 같네요. 테이블에도 호박 전구를 붙여놨는데
아, 이거 이거 깔았어야 되는데.
할로윈 테이블보가 따로 있는 걸 깜빡했네요. 지금까지 열심히 붙여놓은 거 다시 떼놓은 다음에 테이블보 바꾸겠습니다. 사실 그냥 천원짜리 비닐 포장지 사온 거라서 물을 좀 발라야 해요. 그래야 착 붙습니다. 아까 떼놓은 거 다시 붙여볼게요. 근데 다시 붙이려니까 호박이 잘 안 붙네요.
여기 해, 그냥 위에.
그냥 뒤에다 걸어줄게요. 완성됐는데 허접하네요. 상 받는 건 포기하고 밥이나 먹여야겠습니다. 냉동실에 카레가 있길래 아침에 몇 통 꺼내온 건데 그대로 얼어있네요.
뭐야?
전자레인지 다녀오겠습니다.
야, 애들 거만 우리 거 없어? 아, 우리 거 있어. 우리 거 뭔데?
아침 대충 먹이고 쫄쫄 굶겨서인지 카레만 줘도 잘 먹네요. 역시 배고프면 다 맛있습니다.
올라가! 올라가!
와이프들은 지훈의 차를 타고 왔습니다. 원래 루프백 없이도 잘 다녔는데 두 집 다 짐이 점점 늘고 있어요. 사고 난 건 괜찮은지 좀 물어보려 그랬는데 와이프가 바쁩니다. 오자마자 테이블에 초콜릿 깔고 있어요. 작년에 백이십 세트 준비했는데 모자랄 뻔했다고 올해는 백오십 개 포장해 왔어요.
응, 돌려봐.
돌림판 돌리게 하고 한 개 걸리면 한 봉지, 금 걸리면 금메달, 봉 걸리면 봉지채로 주는 거래요.
금메달.
이제 좀 있으면 두 시 반이에요. 지훈의 텐트도 서둘러서 치겠습니다.
콩글리기 하나 봐.
할로윈 이벤트를 지금 시작합니다. 육 구역 잔디구장으로 다 모여주세요.
아직 다 못 쳤는데 마음이 급해지네요.
여보, 그냥 엄마들이 가. 뭐 세팅할 거 없겠다, 별로. 어.
일단 엄마들만 먼저 보내고 얼른 마무리하고 따라갈게요.
가보자.
저 멀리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매점 아저씨가 작년엔 토끼셨는데 올해는 군인이네요. 올해는 전체 가면이 유행인가 봅니다. 피카츄가 일 년 사이에 키가 많이 자랐네요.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 여기 쭉 서보세요. 유치부 어린이들, 유치원 어린이들.
유튜브 어린이 주세요.
유치부 공굴리기 시작입니다.
자, 피카츄 나와주세요. 자, 준비, 준비, 시작!
이겨라.
반환점에 꼬깔콘 돌아서 와야 되고 공을 발로 차면 탈락이에요.
자, 하얀 공, 노란 공, 저기 과자 받으세요. 뽀빠이 받으세요.
우와, 세하 노란 공도 받으래.
하얀 공, 노란 공만.
이 등에서 뽀빠이를 받았습니다.
자, 출발 준비 시작.
와이프도 열심히 굴려서 생맥주 한 잔을 받았습니다.
다음 분 준비 시작.
지우 아빠도 우리 동네 태릉인답게 일 등으로 들어왔어요.
와, 이겼다!
역전한 거 아니야?
어. 너 팔 걷어.
저도 텐트 치는 중에 호출받고 달려왔는데 저만 꼴찌네요.
잘했어.
자, 이제 다시 텐트 치러 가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겼다!
뽀빠이 하나 더 받아왔습니다. 드디어 할로윈 행진 시작이에요. 할로윈 삼 주 전인데도 줄이 정말 길었습니다. 동선상 맨 나중에 도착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아이들이 들어닥쳤어요.
오빠 스크림, 금메달도 스크림.
금메달 다 뺏겼어.
돌림판 한 번도 못 돌려보고 금메달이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우리 딸내미가 왔네요.
거미를 머리에다 했어?
텐트 장식용 거미인 줄 몰랐습니다. 이제 다른 텐트는 어떤지 구경 가볼게요. 장박존 천막을 꾸며놓으신 분도 계셨고 테이블만 따로 빼서 사탕을 나눠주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올해는 얼굴 전체 가면이 유행인 것 같아요. 이번 주 할로윈 텐트 꾸미기 대회에서 일 등을 한 텐트예요. 계속 호일로 만든 기타를 치고 계시더라고요.
하나, 둘, 셋.
카라반들도 예쁘게 꾸미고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빠.
아직도 안 끝났어?
끝난 거죠?
아직 안 끝났어요.
안 끝났대. 이 구역 가야 돼, 이 구역.
아이들도 많지만 사이트도 엄청 많습니다. 피카츄랑 마리오가 아이들을 인솔해서 끌고 다니는데 한 시간 정도 돌아다녀요.
해피할로윈.
제가 어깨에 메고 있는 분홍색 가방 보이시죠? 바구니 꽉 차면 가방에 부으면서 다니는 겁니다. 드디어 텐트로 돌아왔는데 사이트가 너무 길어서 안 쓰는 공간이 많이 남네요. 지우 아빠 본업은 사진작가예요.
하나, 둘, 셋.
세하가 친구를 참 잘 사귀었죠? 이제 아빠들은 저녁 준비를 하고 와이프는 그림대에 출전한다고 애들 데리고 텐트로 들어갔어요.
내가 그림 그리는 거 알려줄게, 그러면. 먼저 이렇게 동그라미 길쭉하게 하나 그려. 그런 다음에 동그라미 두 개 붙여. 그런 다음에 꼭지 그려. 그런 다음에 눈 그려.
그런 다음에 이빨을 그리는데 이렇게 그리면 돼.
잘 그린다.
엄마 어제 이거 보고 연습했어.
응, 이빨이 좀 에런데?
아니야, 잘 그렸어.
응.
공돌리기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생맥주 받아가세요.
어, 생맥주 받으러 가야겠다, 얘들아.
텐트 꾸미기상도 받고 싶고 생맥주도 받고 싶어 하더니 이제 그림상도 노리나 봐요.
사장님, 그 그림 어떠네요?
네?
그림.
저희한테 주신.
애기들 여기 선물 여기 안에서 장난감 하나씩 고르면 되거든?
전 아니었어요?
네, 어른들은 아닌데? 삼십팔 세 와.
감사합니다. 나, 아니, 감사합니다.
하나 골라요. 삼십팔 세가 썼어.
성인부도 따로 시상하는 줄 알았대요.
나 뭐하지?
또 결정장에 왔어, 애들.
나부터 골라야 돼. 나 도깨비볼. 우와, 이거 재밌겠다. 여기 손가락도 넣을 수 있어. 애들 빨리 골라. 그래, 우리 다 같이 이거 하자, 같이.
아,
그래?
그래, 세하는 그거 해.
그래.
됐다.
가자, 이제 맥주 받자.
음, 여기 앞에 나가 있어. 너네 맥주 아니잖아?
맞아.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맥주 감사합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우리가 김치를 구워 먹자.
카레 맛있었어. 고기 많이 넣던데? 직접 한 거야?
엄마가.
아니, 고기가 되게 많이 들어갔더라고.
내가 샀어.
아,
애들은 따로 상을 펴줬습니다.
애들 고기 다 먹었나? 너네 고기 더 줘? 부지런히 구워야겠는데?
응.
삼겹살, 목살, 항정살 세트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그 오빠, 오빠, 들었어요? 오빠 친구가 연락 왔잖아요.
맛있었어.
샐러드가 못 먹겠네. 너무 좋겠다. 쓰레기 하나는 하필 고르지.
대학교 때 친구가 유튜브를 보다가 저를 알아보고 거의 이십 년 만에 연락이 왔어요.
아까 그 제주대 무슨 내가 치울 뻔했어.
얼굴이 유명해졌으니 더 도덕적으로 살아야겠습니다. 슬슬 추워지네요.
모양은 별로였는데 이게 더 실용적이지 않아.
응. 아, 그렇게 달려있어요?
지훈애도 파세코 난로를 당근에서 이십이만 원에 사왔어요.
똑같은 거야? 난로? 오빠? 우리 게 작은 거야?
똑같은
똑같은 거야, 이십오.
그래? 왜 이렇게 오빠 내 거 키가 커 보이지?
올렸잖아. 이 리프트형이잖아.
아,
아니, 몇 번을 가지고 다녔는데 그걸 몰라.
난 몰라. 우리 오빠가 다 해줬어.
저번에 기름 좀 사오랬더니 경유 맞냐고 물어봤어요. 혼자 하는 게 편합니다.
지훈이 형 할 맛 나겠다. 할 때마다 이렇게 인정해주고 응원해주고.
오빠 오늘 내가 아침 사고 났잖아요?
어.
그래서 내가 우리 오빠한테 오빠 미안해. 나 내가 앞차를 박았어. 뭐라는 줄 알아요? 이응이응.
충격이 컸나 봅니다.
그래, 여기, 여기였어 와. 내가 박았어 와.
근데 오빠는
쌍욕을 했겠지.
뭘 쌍욕을 해.
오빠는 비싼 차 박았잖아요.
내가 얘기해줬어.
<laughs>
포르쉐 박았다고.
오빠 포르쉐 박으면 나 같아도. <laughs>
네.
그것도 새 차를.
음.
그래도 외제차 박았잖아. 그때도 저기 뭐야
파샤트.
오빠, 오빠 포르쉐랑 다르잖아요.
폭스바겐 박았다며.
포르쉐가 제일 돈 많이 나가.
아니, 살짝 긁혔어.
무튼 박았잖아.
근데 아저씨가 내리는데 머리를 잡고 내리는 거야.
이렇게 안, 이러고 내렸대.
보통 목을 잡고 내리잖아요. 그래서
어딘가 자꾸 내리는 내리긴 해야 되겠고.
근데 이제 미안하더라고 아저씨한테. 토요일인데 나 때문에 스케줄이 꼬일 거 아니야.
어쨌든 안 나, 안 덮였으면 됐지.
응.
안나만 안 다쳤으면 됐지. 혹시 이게 정답인가요?
얘는 긴급제동이 되니까 난 안 그랬으면 사람 열 박았어.
오빠 내 차 긴급제동 안 돼?
어?
내 차 긴급제동 안 돼?
스스로 해야 돼, 스스로.
스스로 해야 돼.
<laughs> 근데 되게 웃기다. 나 차 박았다니까 니 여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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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 카톡을 저기 유튜브나 인스타에 올려.
어이가 없어.
아니, 사고 났다고 사진을 보내는데 쓸만한 사진이 한 개도 없는 거야.
내가 사진 찍어서 거기만 딱 있다고.
어, 욕만 먹었어. 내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 내가
쓸모있는 사진이 한 개도 없어.
오빠 별로예요?
사고 났는데 찍어놓은 사진.
위에를 왜 찍었어? 아, 얼마나 얼마나 붙어있나 이거 찍은 거야?
그냥 그냥 한번 찍어봤대.
아니 아저씨가 찍길래 나도 찍은 거야 그냥. 그냥.
어둑어둑해졌네요. 포장마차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애들은 매점에 영화 보러 갔습니다.
익었어? 오 됐다 됐다.
어, 익었네?
냄새가 안 나.
익은 거 아니야?
올해 첫 군고구마였는데 맛있었어요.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야 이제 쭉?
받아온 사탕 나눠 갖기가 오늘 마지막 일정이에요. 이제 우리 텐트로 돌아갑니다. 다음날 아침 엄마들은 애들 깡통 자전거 태우러 가고 아빠들은 짐 정리를 할 거예요.
본관 개수대에서 식칼 잘못 가져가신 분 매점으로 갖다 주세요.
이제 텐트 바람 빼겠습니다. 일 박의 힐링은 사치입니다. 어제 쳤는데 오늘 걷어야 해요. 야무지게 밟아서 공기 빼고 있는데 망했습니다. 안에 뭐가 밟혀요.
어떡하지?
왜?
안에 이불이랑 넣어놨네.
그냥은 안 빠져서 다시 바람 넣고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서 꺼내오겠습니다. 그랜저 데려올게요.
이제 나만 알아. 뭘? 이 자리를.
승용차는 올 때 싣고 왔던 그대로 넣어야 들어가기 때문에 딴 사람 도움은 받을 수 없습니다. 도움 받다가 자리 바뀌면 문 안 닫혀서 집에 못 가는 거예요. 그럼 다 다시 꺼내서 테트리스 다시 해야 합니다. 지금 십육 배속으로 감고 있는데 실제로 이런 속도로 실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무튼 승용차 캠핑에 초대받으신 분들은 짐 싣는 거 도와줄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기다려주시면 빨리 끝내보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잘 생각나.
됐다.
엄마, 엄마 바구니 매점에 반납하래.